Number one for student experience. 세명대학교.
안녕하십니까. 역사 전문가 설정현입니다. 오늘은요, 이 역사 전문가 설정현과 함께 학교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숙사. Let's go. 역시 기숙사답게 철통 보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미리 등록된 카드로 들어가면 됩니다. Let's go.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 기숙사는 다르게 정말 넓은 로비를 갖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 왔을 때 호텔인 줄 알았어요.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로비는 좋은데 과연 안에 기숙사 내부는 어떨지 이 설정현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세명대학교 기숙사에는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짜잔! 와우! 넓은 수납 공간. 그리고 우리 집에도 없는 짜잔! 비밀 수납 공간까지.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요, 여러분들의 공부 성적을 향상시켜줄 바로 최첨단 책상과 최첨단 의자. 짜잔! 와우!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요, 세명대학교 기숙사에는요, 무려 2인실, 3인실, 4인실, 6인실이 있다는 사실. 이제 더욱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와보세요. 와우! 저희 집에도 하나밖에 없는 바로 화장실이 양쪽에 무려 2개라는 사실. 와우! 이제 아침마다 여러분들은 화장실 전쟁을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세명대학교 기숙사를 사용하시면요, 여러분들의 성적과 심리감이 up, up, up 된다는 사실 참고하세요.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말이죠, 굉장히 수많은 고민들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 고민들을 바로 해결해줄 장소, 바로 학생처입니다. 함께 떠나보시죠. 이쪽에 보시면 1824 학생 커뮤니티, 이쪽에 보시면 학생지원 사회봉사지원센터, 이쪽에 보시면 장학복지팀, 이쪽 보시면 현장실습지원센터, 창업지원센터, 취업지원팀까지. 여러분들 학교 생활하다 보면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곳 학생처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곳은요, 장애학생 지원센터인데요. 이곳에 오셔서 다양한 혜택들 받으시면서 즐겁고 재밌는 대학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학생활 하다 보면요, 굉장히 수많은 고민들과 맞닥뜨릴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방문하면 좋은 곳이 바로 참케어 센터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설정현입니다. 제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요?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제일 많이 있는 공간이 바로 강의실인데요. 세명대학교는 최첨단 강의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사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최첨단 빔 프로젝트, 최첨단 칠판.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뒤쪽에 있습니다. 자, 보시죠. 이쪽에 보시면 최첨단 책상과 최첨단 의자가 학생들의 공부를 더욱더 능률을 올려주고 있다는 사실. 이렇게 하면 바로 이곳이 MIT 하버드 대학교. 대학생을 하다 보면 말이죠, 굉장히 몸적으로 마음적으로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보건소가 필요하겠죠. 바로 학교 안에 보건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제가 마음이 아파서 왔습니다. 대학생활은 말이죠, 운동이 필수입니다. 대학생활에는 운동이 필수이기 때문에 자신의 관리를 통해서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유, 아, 못해먹겠네. 이곳은 말이죠, 세명대학교의 다양한 체육시설을 즐길 수 있는 대운동장입니다. 세명대학교에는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함께 멋진 공연장도 있습니다요. 짠짜잔! 쾌적한 도서공간, 다양한 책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심지어 웹툰까지. 시청각실까지. 도서관에 오면 이렇게 굉장히 즐길거리, 볼거리, 놀거리가 많다는 사실. 도서관으로 놀러 오세요. <laughs>